Chị Thanh có tiền mặt không? Có à? Cho em mượn 200 được không? Được vậy? À? Hả? vậy? Hôm nay đi hẹn hộ với anh chủ với 200 ngàn Ghê vậy Hẹn hộ với 200 ngàn nữa hả? Đúng rồi Ờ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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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uh, yeah. Hello Xin chú Xin ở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Xin 그래서 연주 있는 김에 연차도 쓴 거야. 음. 나밖에 없어 코이토 지금. 어? 눈감 맞아. 눈 감으라고? 응. 아또 왜? 빨리 전물 있어. 전물왜 따고? 빨리. 무서워. 아니야. 손 이렇게 해? 어. 아. 뽀뽀 해줄까? 뽀뽀 해줄까? 야야야. 진짜 다 맞을래? 다 <웃음> <웃음> 무서워. 어. 자전물아 진짜 <laughs> 우리 다시 20만 어? 동 자리에 어. 데이트하자. 그래. 나는 <laughs> 나는 20만 동밖에 안 되는 사람이야? <laughs> 아니야. 나중에 200만 동 사줄게. 그치? 어. 항상 20만 동이야 나는? 응. 이 정도는 어디 갈수 있는지 어. 고민하자. 그래. 너가 저번에 영상 날린 거 똑같지? 어. 그거 영상 날아갔으니까 우리 데이트 영상 다시 찍어야 되잖아. 응. 근데 똑같이 하면은 좀. 참... 느낌이 안 나오잖아. 어, 근데 그 동네가 좋은데 베트남 사람들 데이트 어디가? 보통은 mọi người thường thường mọi người mà đi hẹn hò mọi người hay đi đâu hay làm gì ice cream yeah chị nói gì? chị nói vậy

거기도 돼. 거기도, 거기도 돼. 거기도 되고 우리 저번에 같이 갔던 방원 동네도 어, 괜찮나. 거기도 좋고. 근데 거, 그 동네는 내가 잘 몰라. 너잘 알아? 좀 알아. 아 그래? 응. 아니면 너 대학생 때 학교 멀어. 근처 아 멀어? 멀어. 너 학교 멀어. 어디야? 한 시간 걸릴 거야. 에 그래? 어. 진짜 이 신만동은 좀 어려운데. 어. 근데 가능해. 맞아 가능해. 가능해. 어. 어. 가능해. 우리는 가능하지. 우리가 저번에 갔던 데가 여기였고 그리고 병원은 여기 어딘데? 훈영군 그니까 러 훈영 아 훈영 여기였나? 훈영 거기 강 옆에 이렇게 맞아 길. 맞아 어, 맞아 어, 어, 맞아 그거. 그거 그거 거기로 길거리에서 그 카페도 있고 어. 그 식당도 있어 맞아 어, 어. 거기 가자 오늘 비 오후 비올 거야 오후에? 그래서 네. 점심 딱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오전에 우리 각자 할거 하고 끝나면 가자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십만원가져가 가져가. 너물이야너나 계산해 이 아, 싫어 u l 섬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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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u l <laughs> 하지만 구독자분들은 오토바이를 원하시죠. 맞아. 구독자분들이 오토바이 탈때그 어. 모습 많이 보여주 달라고. 맞아. 그래서 구독자분들에 감사 인사를 뭐... 드렸습니다. 맞아. 날씨. 괜찮아. 비오 아직 안 오지? 지금 몇 시야? 지금 제일 더울 시간. 자. 개멋진다. 연주 연주 거 아니야? 맞아. <laughs> Nhanh chu cho chị đúng không? Đúng Lần trước nhanh chu đi cái này nè Hai cái mũi lấp lánh lấp lánh như này nè Ủa <laughs> mũi <là> sao? <cười> <cười> lấp lánh không? Ờ Chắc nhanh chu đi ăn ngon nha, không có ăn khổ nha Chỉ cho em món nào được tấm 200 ngàn thôi, trong vòng 200 ngàn thôi Thôi, mắc lắm chị, ăn 200 ngàn lắm <laughs> 200 ngàn cái gì chị?

평범한 어느 날. 평범한 어느 날. 예쁘다. 배고프니까 밥부터 먹자. 여기는 비싸네. 우리 돈 없으니까 안 돼. 골목 가보자. 초딩 같아. 어, 여기 앉을까? 뭐래 누운 거? 우리가 직접 가져오는 거야? 뭘? 거기 껌 들고 간 t 어요 지금 점심 시간이잖아. 응. 그래서 사무실 직원들 응. 나와 맞아, 나오는 맞아. 것 같아. 내라이 먹나 야, 집하나 봐. 네, 네. 응. 밥다 먹고 싶으면 아주 씨한테니 말해. 요 이제 거 먹을 식아은 야, 완전 많아. <laughs> 야, 완전 많아. <laughs> 처음이지 이런 거. 응. 약간 학생 때 같아 내말로 잘 알고 먹 내기추가 자건. 근데 제주하는 거는 가깝몰 어. 라. <laughs> 야 그러게. 모 <laughs> 사람 많이 먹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 어, 괜찮을 것 같아. 고기도 있고 계란. 이거 먹 어. 야겠다 <laughs> 재밌다. 뭐뭐 <laughs> 뭐 달라고 해야 돼? 할수 있어? 도와줄까? 아빠가 도와줄까? 그럼 혼자해. <laughs> <laughs> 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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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맘 네 어? 이렇게. 어. 감사합니다. 다들 모르는데 그냥 먹어. 어. 내 생각에 삼만 동. 동거 삼만 어, 동일 것 같아. 딱 삼만 네. 동이야. 잘 먹겠습니다. 좋습니다. 음. 담백한 음. 맛. 그 따뜻해서 좋아. 응. 음. 와. 와. 핫도그. 게 귀여워? <laughs> 근데 여기 분위기 좋아. 일단 먹고. <laughs> 먹으라고. <laughs> <너무, 웃음> 뜨거워서 지금 못 먹겠거든. 음. 전밥. 존맛. 존밥. <laughs> 존맛. <laughs> 존맛. <laughs> 존맛. <laughs> <laughs> 있어 <laughs> 음. 맛있어 <laughs> 역시. 그리고 여기는 <laughs> 응. 골목길이라서 응. 시원해. 맞아. 너무 많아서 로맨틱. 응. 로맨틱 응. 지금 우리 자세가 이렇게 이렇게 먹고 있어. <laughs> 너무 작아 테이블. 지난주에 베트남 동인하잖아 동일. 국경일. 어 국경일 그래서 베트남 정부가 베트남 시민한테한 응. 명이 한 10만 담천. 맞아 뉴스 봤어. 응. 그거 너 받았어? 아침에 받았어. 어떻게 받아? 그앱 통해서 받을 수 있고 아니면 시구리면 그 거기 마을 동상에서? 거리 어, 어, 어. 거리대 가면 받을 수 있어. 음 근데 우리 가족 못 봤다. 아직, 아직 안 봤다. 아, 봤다. 받으러고 왔는데. 아빠가 받으러고 왔는데 아직 이름이 없어. 그 정보 없어. 왜? 모르겠어. <laughs> 아마 우리 하버, 할아버지가 그그 음. 그 사람인가 봐서. 아, 공항이라서 <laughs> 다른 사람을 먼저 봤고 아 우리 가족은 나중에. 어, 어. 그. 그 한국도 그래. 한국도 시민들 지원금 받을 수 있어 응, 응. 근데 소득 수준에 따라서 어, 어. 달라 아, 그래? 약간 돈 많이 버는 사람은 나중에? 어나 아, 조금, 아, 조금. 응. 다른 사람 먼저 많이 받고 아. 그냥 가는 거 아니겠지? 어 맞아 이, 이거 여기 길 너무 좁아서 어. o m i n 뭐 Hugo. No, I a l 휴 o told y o 도와 o 지도 않는데 t h i 어 I'm g o i 어 g 어 h 어 r 는 I'm g 어 i 어 g there. I'm going there. I'm g o i n 점 there. 점 m g 어게. n g there. I'm g o 0 n g there. 왜 마밀 라미지? 가격 아줌마가 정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메뉴 없잖아. 맞아. 어. 괜찮아. 어, 3만 5천 동, 4만 동 음, 이렇게 그 했나 봐. 아, <laughs> 어씨씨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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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기 힘들어. 야광 <야간강어>. 강방 <laughs> 진짜 죽을래? 아오카페 <laughs> 가자. 그래. 강아지 비켜주세요. 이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야이. 아. 군대 <laughs> <laughs> 여기서 <웃음> 춤, 수업, 어, 춤 수업 들었어. 옛날에. 나 <laughs> 95, <laughs> 아, 파이코 좋아해. 그래? 거. 삼동삼동삼만동 삼삼. 삼이이가 먹어. 지금 9 5천동 남았어. 오 간. 커피. 이거는 커피. 어. <웃음> 커피 비용? 그거는 나중에 하자. 어. 지금 커피만 시어 가자. 커피 오케이. 아니면 뭐 음료수 이런 거. 오케이. 오케이, 렛츠고. 코랑 누나 먹을래? 우리 돈 없잖아. 남은 돈 있잖아. 남은 거는 누나 먹고, 혼자 먹고, 나 뭐, 보여줄게. 안 돼. 넌 보고만 있을 거야? 어. 같이 마셔야지. 부자들만 먹을 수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어 어? 가서 가! 빨리! 아야 이거 비야죽이네어뭐 마실래? 뭐 있지? 커뭐 커피, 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코거뭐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 뭐야? 이거 뭐야? 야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야 우리 돈 그렇게 없어? <laughs> 우리 돈 있어. 9만 5천 동. 우리 돈 많은데? 너 커피 마시라니까. 에마, 그냥 <laughs> 널 카페냐? 자뷰 보여줄게. Yeah. 죽인다. 랜드마크 뷰. 대표님이 여기 많이 오셨어. 어. 근데 대표님이 돈 있으니까 어. 저기 카디나. 카디나 어. 왔는데 우리 돈이었으니까 그냥 로고 카페로 버어 야, 너 누가 봐도 돈 없는 사람 같아. 그러니까. 얘다 터졌어. <laughs> 이거. 좀 버려라. 운이야 운. 아 그래? 응. 이미 운 없어진 것 같은데? 야 원래 이런 이런 뷰는 비싸. 자. 근데 여기는 괜찮네. 어 엄청 많은데? 응. 삼만 음. 동이 정도 하고 얼마야? 이만 동? 아 이십만 동? 어그럴것 같은데? 음. 음. 매운 거없 응. 괜찮네. 매운데? 행복해? 응. 맛있어. 아? 맛있어 행복해? 어 무서운 영화 나오는 소리 같아 하늘도 예쁘고 <웃음> <웃음> 괜찮으세요? 고해져 이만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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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원래 저녁에 사람 엄청 많지? 맞아 맞아 비 엄청 예뻐서 사람 많이 구경하러 왔어 먹어라 아, 매워! 재밌네 매워 가지 개맛없어 <laughs> 진짜 나 먹을래? 5만 5천동 5만 5천동? 응 20만동 조금 어렵다. 응 조금. 어. 저번에 우리가 다른 동네에 해드했으니까 어, 어. 괜찮은데 이번에 어. 다른 데 가니까 어. 좀 어려워. 한이0만동은 조금 어렵고 응. 저번에 우리 기거리 음식도 먹고 그리고 과일주스 먹고 주 먹고 PC방도 가고 PC방도 가고. 근데 거기는 약간 좀 바깥에 있는 동네여서 20만동 가능했고 오늘은 좀 시내 주변이잖아. 맞아. 그래서 좀부족하네 그래도 한국에 비하면 뭐 엄청 많이 쓸수 있는 거지 2 0만원가지 근데 데넉하면한한 50만동 정도 괜찮을 응, 것 같아 국에5 한국에서 한국에서 싼 거야 서한맛에 뭐, 설탕 설탕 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에서잘 버리면 저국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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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한한에 1만동인데요 <laughs> 그니까 저기 엄청 비쌀걸? 우린 지금 우리의 꿈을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우리 지금 4만동 남았거든? 응. 4만동으로 그 2층 직원들 뭐 사줄까? <laughs> 야 우리 두명에서 우리 4만동으로 할수 있는 거 없어 맞아 하지? 그래 뭐 사주고 촬영도 하고 우리 어. 20만동 정에 성공했어 어 우리 20만동 중에 4만동이나 남겼다 응, 이러면서 응, 응, 응. 우리 좀 무슨... 불쌍한가? 2 0만동다 쓰지도 못해. 야, 영상 보면 알아. 안... <laughs> 영상 보고 알겠지, 맞아. <laughs> 4만 동이나 남았다. <laughs> 왜 우리 저다 보고 있어? <laughs> 다, 다 우리처럼 보고 쳐다보고... 그렇게 생각하겠지. 지금 이 시간에 <laughs> 일안 하고 <웃음> 어... <웃음> 혼자 놀러 나오고 뭐하는 사람들일까? 그렇게 생각하겠지. 직원 원망이야? 직원 5 명. 내가 만 동. 어, 만동 추가해 주세요. 저 4만 동밖에 없어요. 그 남자 그러면 우리 21만 동쓴 거야. 그래. 21만 동. 우리 돈 없는데 저 차. 아, 그러네. 우리도 돈 없지만 나눠서 나눠서 먹어. 어. 그러네. 우리 착한 사람이네. 있어서. 다행이다. <laughs> 거. 야, 이거뭐요 Cái 왜 gì vậy? Nó là một bức ảnh Nhưng nó là cho mọi người <laughs> Chú <chị. cười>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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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ện họ 200 ngàn muốn còn tiền mua cho mọi người nữa không Thấy chưa? Chị em đi tiêu. Cảm